이번 시간에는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를 발생시키는 블럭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컴퓨터에는 여러 가지 숫자를 여러분들이 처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 들어가져 있습니다. 그 중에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말들 중에 숫자 삼, 오 또는 구 등과 같이 컴퓨터도 랜덤하게 숫자를 발생시킬 수 있는 장치가 있습니다. 해서 이번 시간에 하게 되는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 발생이라고 하는 블럭은 코드 탭의 동작, 형태, 소리, 이벤트, 제어, 감지 아래쪽에 있는 연산이라고 하는 그룹에서 찾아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연산 그룹에서 위에서 다섯 번째 보시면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라고 하는 블럭이 주어져 있고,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 블럭을 클릭하면 컴퓨터가 일부터 십 사이의 숫자를 자동적으로 하나씩 말해주게 됩니다. 해서 우리는 스프라이트가 말하는 것처럼 난수를 한번 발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프라이트의 말하기, 안녕 말하기 라고 하는 블럭을 연결했습니다. 그리고 안녕이라는 글자 대신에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, 연산에서 보여졌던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 블럭을 결합시켜 봤습니다. 하면 깃발을 클릭할 때 스프라이트가 일부터 십 사이의 숫자 중 아무 것이나 하나 지금처럼 말풍선을 이용해서 말하게 됩니다. 만약에 내가 일부터 십 사이가 아니라 십부터 이십 사이의 난수를 말하고 싶습니다 라고 한다면 지금 보여지는 일부터 십 사이 대신에 십부터 이십 사이라고 하는 숫자를 넣어서 실행을 시켜주시면 역시 십부터 이십 사이 중에 랜덤한 숫자를 스프라이트가 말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실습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 설명할 실습에서 사용할 블럭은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를 해 만들어주는 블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 블럭은 코드 아래쪽에 있는 연산이라고 하는 블럭에 있습니다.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, 즉 컴퓨터가 알아서 일부터 십 사이에 있는 난수를 자기가 알아서 하나씩 만들어주는 블럭입니다. 해서 연산에 가보시면 계산하는 연산자가 들어져 있는 블럭 아래쪽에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라고 하는 블럭이 있습니다. 역시 이 블럭은 다른 블럭을 끼우실 수도 있고 또는 여러분들이 직접 숫자를 넣어서 만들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. 한데 이 난수가 제대로 사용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말하기, 말하기라고 하는 블럭을 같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 말하기라고 하는 블럭을 연결해 주시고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 블럭을 역시 삽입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깃발을 클릭하면 삼, 한 번 더 하면 오, 십, 사, 이, 사처럼 중복될 수도 있지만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컴퓨터가 랜덤하게, 랜덤하게 정말 마구잡이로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를 만들어냅니다. 이 블럭의 경우에는 꼭 일부터 십 사이가 아니더라도 십부터 이십 사이 난수 해주더라도 컴퓨터는 지금처럼 원하는 숫자를 컴퓨터가 랜덤하게, 랜덤하게 만들어서 서-, 여러분들이 필요한 자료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자, 이번 실습 시간에는 일부터 십 사이, 일부터 십까지의 난수, 즉 컴퓨터가 일부터 십까지의 난수에 대해서 만들어내는 블럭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.